Did you learn anything about money at school? Most people don't. So that's why I had my rich dad, who was my best friend's father, and he was teaching me what the rich teach me. So look, ladies and gentlemen, if you want to be poor,
부자처럼 말하기. 재무제표보는 법을 지금 당장 배웠다고 해서 이제까지의 세상이 갑자기 달라져 보이거나 부자처럼 삶이 일순간에 바뀌며 더욱이는 돈이 어떻게 흘러 그곳에서 내가 무엇으로 돈을 벌어 자산을 만들 수 있는가라고 그 모든 것들이 그 즉시 보이지 않는 이유는 아직까지도 나에게 부자 지식들이 스며들어 완벽하게 체득화되어 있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가장 빨리 가장 효율적으로 부자 지식들과 의식을 받아들여 체득화할 수 있을까? 가장 효과적이고 가성비 좋은 최고의 방법은 바로 평상시 내가 쓰는 단어와 말 그리고 어휘력 전체를 모두 부자들이 쓰는 그것들로 통째로 바꾸어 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돈이 얼마 있어 라고 말하는 대신 자본금이 얼마야 라고 말하고 살고 있는 집을 지금 팔면 얼마야 라고 묻는 대신에 내 집의 자산 가치가 얼마냐라고 묻는 것이고 지금 돈벌이 하려고 그러느냐 라고 말하는 대신에는 지금 현금 흐름을 바꾸기 위해 어떤 계획을 하고 있는가라고 물으며 매우 의식적이고 자의적으로 부자들이 쓰는 단어와 문장들에 내 스스로를 계속해서 노출시켜 어휘력 자체를 아예 바꿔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효과를 더 높여주기 위해 방법 하나를 추가해서 소개해드리면 모든 사물에 대해 수치화시키며 말하도록 나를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경기가 매우 안 좋다라고 말하는 대신에 경제 전문가들이 쓰는 말처럼 지난해 경제 성장률이 이십오 년 만에 최저이고 그 이유가 실질 국내 총생산 지디피 성장률의 일 점 구 퍼센트에 그쳤기 때문에 체감적으로 느끼는 실물 경제가 더욱더 낮아진 것이다 라고 말하며 나의 잠재의식에 계속해서 수치로 대비시키며 부자들의 언어를 계속해서 주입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반응하게 되면 뇌 자체의 시스템 역시도 아예 바꿔지게 되는 것입니다. 부자들은 숫자들을 매우 좋아합니다. 또한 그렇게 말하기를 진심으로 좋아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절대 그렇지 못합니다. 숫자들 앞에서는 무력해지고 주눅이 들며 뒷걸음질 치게 되는데 심지어는 자신과 완전히 다른 세상처럼 받아들이기까지 합니다. 그 이유는 가장 먼저 두렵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두려움은 오로지 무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부자를 만드는 습관. 부자가 되는 것은 하나의 습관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일주일 전에 장을 봤을 때 오이값 한 뭉치에 사 불 오십이었는데 오늘 보니 오 불 구십이다.
이 똑같은 상황을 봤을 때 보통의 경우는 일 불 사십이나 비싸졌네라고 말하지만 부자들은 그 똑같은 상황 하에서도 일주일 간격으로 벌써 삼십일 퍼센트나 가격이 증가했네 라고 말하며 다음 주에 다시 삼십일 퍼센트가 증가하게 되면 일 불 팔십삼을 더해 칠 불 칠십삼을 내야겠구나 라고 예상을 하며 그 즉시 전체적인 물가 상태를 파악하게 됩니다. 하지만 만약 이 증감률에 대한 공식을 몰랐다라고 한다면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부자들은 그 즉시 자신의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관련 공식들을 찾게 되고 결과값, 즉 오늘의 오이값 오 불 구십에서 일주일 전 오이값 사 불 오십을 뺀 상태에서 다시 전번주 오이값 사 불 오십을 나눠 나온 값 영 점 삼일에 백을 곱해 백분율로 환산을 하며 삼십일 퍼센트가 나온다는 것을 스스로 깨우쳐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스스로 배우게 된 상승률 공식은 내가 대출을 받았을 때 혹은 자산을 만들었을 때 그곳에서 돈이 어떻게 얼마나 움직이는가를 계산하게 되고 그렇게 숫자에 점점 더 노출이 되면서 자신 스스로가 더욱더 경제 환경에 강하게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된 하나의 부자 습관은 그곳에 머물지 않고 더욱더 확장해 나가며 내 사업의 마진율을 계산하는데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것도 알게 되며 금년 매출이 십팔억 오천만 원이고 작년 매출이 십삼억 이천만 원이라고 했을 때 작년 매출 십삼억 팔천만 원에서 올해 매출 십팔억 오천만 원을 나눠 여기에 백을 곱해 작년보다도 내가 칠십오 퍼센트나 회사를 성장시켰다라고 하는 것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게 되면서부터는 내 스스로의 성장성과 가능성에 대해서도 더욱더 확신을 얻게 되며 내년을 더욱더 구체적으로 계획할 수 있게도 되는 것입니다. 부자들의 자신감은 모두가 데이터에 기반합니다. 이는 나는 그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막연한 자신감과는 상당한 거리를 두고 있는 것이고, 이렇게 데이터와 숫자로 구성된 스스로의 금융지식을 통해 얻게 되는 그 성장의 질은 상대 비교조차 되지 않을 만큼 더욱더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자들이 부의 사고를 전개해 나가는 과정이고 방식입니다. 무심코 지나칠 수 있었던 아주 하찮았던 오이 가격 사 불 오십으로부터 시작해 인플레이션의 추이를 직접 피부로 실감하게 되고 전주보다 내가 얼마나 더 돈을 내고 있는가를 계산하게 되면서부터는 매달마다 받는 월급 봉투 하나로 매주마다 치솟는 삼십일 퍼센트의 물가를 절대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고 그 탈출구를 찾게 되며 삶을 조금씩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금융 지식과 금융 교육은 나를 아주 냉정하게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솔직히 부자의 세계에서 막연한 희망 같은 것은 절대 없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지극히 냉정하게 바라볼 수 있는 나의 자기 객관화는 이제까지 그저 흘려들었던 모든 경제 용어들이 매우 다른 모습으로 다가오게 만들고, 그러면서 금융 지식과 금융교육이 왜 필요한가를 알게 되며 비로소 나의 의식 자체 모두가 부자들의 그것들로 바뀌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부자의 삶으로 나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부자들처럼 말할 수는 있습니다. 부자들의 어휘력 하나 흉내내는 것, 이것이 바로 부자 교육의 첫 시작임을 절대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경제적 자유민은 행복한 부자를 꿈꿉니다. 보통 사람들의 평범한 꿈들이 모여 비범해질 수 있도록 함께 만들어 나가는 비전 공동체 채널이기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그 거대한 꿈을 시작하실 수 있는 아주 작은 실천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 하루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경제적 자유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